뭐 만약 그렇게 아까처럼 했어. 오빠.
오빠 나 좀 살찐 것 같지 않아?
아니야, 안 쪘어. 그럼 아, 오빠 나한테 관심 없어? 이러고 쪘어 이러면은 아, 근데 왜 만나?
그럼 마른 여자 만나.
이러지? 그냥 도연아 이러잖아? 그러면 아니야, 그렇게 안 해. 그렇게 안 하고 오빠 늘 이런 식이야. <laughs> 맨날 이러니까 진짜로? 정말로? 왜 내가 얘기하면 이렇게 넘어가려고 그래?
그러니까 맞아.
이런다니까.
그렇게 돼요.
아니 그게 아니라 화내는 것조차
그건 유상무 씨가 맨날 그렇게 넘어가니까 그런 거 아니야?
화내는 것조차 사랑스러워서 그러지. 이거 봐! 또 그러잖아! 이런다니까.
저도 처녀가 할 말은 아니지만 침대 위의 대화가 정말 중요하대요.
그래요?
그래서 그게 낮에 아무리 둘이 뭔가 좀 안 좋은 일이 있어도 정말 뭐 <laughs> 저 그만 말할게요.
맞아요. 아, 왜 말?
왜?
그냥 듣고 있는데 왜요?
아니 왜 사실 메이크업 섹스라는 것도 있잖아요, 사실.
메이크업 섹스 뭐예요?
섹스 이분이 먼저 얘기해 주세요.
이게 그러니까 뭔가 부부가 싸웠어요.
그건 뭐야 저건 또.
그리고 이제 화해가 잘 안 돼요. 근데 그거를 메이크업하기 위해서 이제 부부관계로 이어지는 거죠. 근데 그렇게 되면은 그냥 끝나면 이제 화해한 거야 이미.
아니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은 안 해요. 예를 들어서 부부가 사이가 안 좋아지, 막 예를 들어서 갈등이 있고 대립이 있고 좀 싸웠어요. 근데 그거를 일단은 대화로 풀어야지. 그거를 몸으로 먼저 풀려고 하는 거는 아니
물론, 맞는 말이에요.
어떻게 갑자기 몸을 들이대?
아까 거랑 똑같은 거라니까.
100%가 아니라.
아니 아까 제가 얘기한 거랑 똑같다니까. 아 그래 오빠가 미안해 하고 이렇게 가려면 오빠 늘 이런 식이야.
그러니까 제가
이게 뭐야 오빠? 이런
느리면 안 되죠. 느리면 안 되죠.
대화로 풀어야 돼요.
그러니까 그게 화해의 계기가 돼준다는 거지. 그게 자체가 화해가 되면 안 되죠.
남자들이 오히려 어떤 사랑이란 걸 얘기할 때 육체적인 부분과 어떤 이성적인 부분을 나눠놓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. 남자들은. 그럼 사랑하지 않아도 관계는 충분히 가능해. 이런 식의 접근을 먼저 할 때가 있어요.
그러니까.